안녕하세요, 여러분. 싱그러운 아침입니다. 여기는 어디게요? 서울입니다. 서울에서 어제 하룻밤 숙소에서 잠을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책을 나왔습니다. 자연주의자인 제가 도시에서 자연을 찾아 나왔죠? <laughs> 와, 서울에서 만나는 나리꽃 더 반갑습니다. 안녕. 요즘에 참나리의 계절이네요. 가는 곳마다 이렇게 나리꽃들이 예쁘게 피어서 저를 행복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빌딩 숲에서 만나는 자연 더 소중하고 귀하고 행복한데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는 이렇게 또 행복감에 취해봅니다. 청계천 옆에서 숙소를 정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청계천 산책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아침 일어나자마자 밖으로 나왔죠. 딸아이랑 같이 왔는데요. 딸아이는 아직 쿨쿨 자고 있겠죠. 젊으면 잠이 많잖아요. 왜 나이 들면 잠이 점점 없어지는 걸까요? 젊음은 역시 좋아요. 어디에 가든 잠도 잘 자고 나이 들면 그 잠자리가 바뀌면 잠이 잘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민하게. 우리의 자율신경의 교감신경이 흥분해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런데 저는 어제 굉장히 꿀잠을 잘 잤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상쾌한 기분을 맞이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눈을 떴죠. 하루라는 선물을 또 이렇게 감사하게 받았네요. 어제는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 서울 여행이 <laughs> 또 나름 더위 속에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즐거운 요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제 인사동 걷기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구경했고요. 인사동 옆에 그 조계사라는 절이 있잖아요. 그 절에 가서 또 새로운 경험했고요. 또 바로 옆에 명동성당도 있어요. 명동성당에 들어가서 새로운 경험하고 느끼고, 그리고 또 명동 그 젊은이들의 그 생명력 넘치는 그 활기 가득한 명동의 거리도 걸어보고 저녁에 남산 타워 가서 서울의 야경 보면서 와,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서울에 와가지고, 서울은 제가 2주에 한 번씩 교육받으러 오긴 하지만 이렇게 여행으로 온 거는 참 오랜만이라서 남산도 몇 년 만에 간지 모르겠어요. 진짜 오랜만에 남산에 가서 서울의 풍경 취했고요. 와, 정말 그 외국인들이 엄청 많아서 여기가 우리나라야 할 정도로 그렇게 외국인들이 여행을 많이 왔더라고요. 또 외국에 나가면 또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역시 세계는 하나의 생활권, 하나로 이어져서 하나의 생활권 같아요. 어디 다른 나라 가면 우리나라 사람이 많고 우리나라 전국 방방곡곡에 외국인이 엄청 많아서 제가 살고 있는 시골의 금산도 제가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아서 엄청 많다고 그랬잖아요. 정말 세계가 하나로 이어져 있는 게 확실합니다. 이렇게 아침 일찍 청계천길 산책하며 또 제가 이렇게 서울에 와서도 자연을 선택했잖아요. 청계천이라는 자연의 선택을 하고 그 길을 걸으면서 또 도시에서도 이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느끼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똑같은 시간에 저렇게 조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직도 침대에 파묻혀 있는 사람도 있고 또 각자만의 선택에 의해서 하루가 펼쳐질 텐데요. 우리는 이렇게 매 순간순간 자신의 삶을 선택해서 만들어가죠. 자기만의 드라마를. 저는 서울을 선택했고 청계천을 선택했고 이 아침 이 도시 숲에서 자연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각자 자유의지에 의해서 하루를 선택하고 그 선택 속에서 경험을 하며 그 경험 속에서 수많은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똑같은 선택을 매일매일 하면서 똑같은 결과를 매일매일 경험하면서 나의 삶은 이렇게 살지 않고 다르게 바뀌었으면 좋겠어 라고 매일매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결과를 원한다면 다른 삶을 선택하고 다른 행동을 선택해서 그 행동에 옮기고 그래야 다른 결과가 일어나는 텐데요. 우리는 그렇게 다른 선택을 잘 하지 않아요. 그 관성에 의해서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 내잖아요.
그것을 바꾸려면 우리는 강한 의지가 필요하죠. 그 의지를 내게 하는 게 자신의 환경인데요. 아, 나는 삶에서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우울하고 어려워. 이럴 때, 그럴 때 우리는 변화의 기회예요. 아, 내가 지금 변화를 선택할 기회구나. 의지를 내야겠구나. 라는 그런 의도를 내죠. 매일 똑같이 그 반복 속에서 변화의 의지를 내려면 그 강한 그런 고통의 순간이 필요해요. 그래야지 그것을 극복하고 싶은 의지를 내게 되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고통도 어려움도 힘듦도 고난도 나쁜 게 아니에요. 새로운 기회의 순간이 주어지는 거죠. 제가 어제 조계사에 가서 조계사에 연이 엄청 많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조계사에서 열심히 불법 들으시면서 기도하는 광경을 보았고요. 명동 성당에서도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도 보았어요. 종교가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해서 어떠한 결과를 이루어내는 거지, 그렇게 절대자한테 무엇을 이루어주세요, 무엇을 이루어주세요 하고 기도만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 조계사 마당에 연꽃이 피어 있었는데요. 그 진흙 속에서 연꽃은 피어나잖아요. 그 진흙탕의 뻘 속에서 그걸 뚫고 올라와서 줄기를 올라와서 그 멋진 연잎 너무 크고 멋지잖아요. 그 연잎을 만들어내고 그 위에서 아름다운, 정말 예쁘잖아요. 그 아름다운 연꽃을 피워내듯이 고통이 심하면 심할수록, 어려움이 심하면 심할수록 우리는 그렇게 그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아름다운 자기라는, 자기 완성이라는 그 변화라는 꽃이 피어나게 되지요. 아, 우리는 삶에서 그런 훌륭한 멋진 자기의 무한한 가능성, 그런 것을 꽃피워내기 위해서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고 있죠. 저에게도 수많은 어려움과 힘든 과정이 있었어요. 그런 과정이 없었다면 제가 과연 의지를 냈을까요? 그냥 그냥 하루하루 살아갔을 거예요. 저에게 경제적인 어려움이 없었다면 돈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을까요? 제게 어려운 그 몸에 대한 고통이 없었다면 제가 산후풍으로 젊은 나이에 그렇게 아프고 힘든 그런 여정이 없었다면 제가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을까요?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꾸준히 운동과 그 사색을 해서 이러한 또 결과치를 만들어냈잖아요. 그 마음의 두려움, 수많은 그런 감성을 느껴보지 않았다면 마음을 탐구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돌이켜 생각해보면 모든 그 고통의 순간들은 지금의 나를 만들어가기 위한 아주 훌륭한 선물이었음을 깨닫게 되죠. 정말 시원한 분수입니다. 물소리, 우와, 시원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여름에는 물이 최고예요. 그쵸? 계곡물, 그리고 이런 분수, 수영장, 여름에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정말 많아요. 뜨끈뜨끈한 태양빛 아래서 이런 자연들의 아이고 <laughs> 느낄 수 있는 요소들. 어제 시원한 팥빙수 먹으면서 여름 좋다 했어요. <laughs> 저는 여름에 팥빙수 먹는 거 너무 좋아해요. <laughs> 냉면도 좋아하죠. <laughs> 그 계절마다 그 누릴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 저는 즐겨서 합니다. 시원한 수박 같은 거 먹으면서 이 맛이야 하는 거. <laughs> 땀 흠뻑 흘리고 어제 그 도시에서 여행하면서 땀 뻘뻘 흘리는데 그것도 굉장한 쾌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엄청 많아요. 외국인들이 어제 여기가 서울이야 아니면 뭐 해외에 온 것 같은 그런 기분 느꼈어요. 외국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살고 있는 시골의 금산에도 노동자들 때문에 외국인 엄청 많거든요. 와, 또 세계 다른 해외여행 가면 또 그곳에서도 또 우리나라 사람 엄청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사람들은 여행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문화에 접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느끼기 위해서 그렇게 여행을 좋아하는데요. 저도 여행 정말 좋아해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매일매일 세계 여행만 계획하지 말고 미루지 말고 이렇게 우리나라 가까운 곳, 징검다리 너무 정겹다. 이렇게 가까운 우리나라 곳곳을 짧게 짧게 여행하는 것도 참 좋다라는 생각했어요. 저는 하루에도 이렇게 자연과 접하면서 짧게 짧게 또 여행을 하듯이 우리나라 가까운 곳 이곳저곳 많이 갔지만 그래도 안 가본 곳, 좋은 곳, 재미난 곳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나라 여행하면서 또 세계 여행도 하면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자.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선택을 매일매일 하면서 즐겁게 즐겁게 살아가자. 이제 인생 중년이 되어서 뭐가 그렇게 급한 게 있겠어요? 이게 많이 행복할 요소 찾아서 누리면 되죠. 이야, 뭐야. <laughs> 신발 벗어놓고 발을 청계천물에 담갔습니다. 저는 모험자예요. 무엇이든지 이렇게 재미날 거 해봅니다. 청계천물에 발 담궈 보는 거 <laughs> 나에게 선물로 주어요. 아, 신납니다. <laughs> 사람들이 웃기다 그럴 것 같아요. 너 뭐야? <laughs> 아침부터 청계천 물 발 담그고 띵가띵가 오늘 하루를 또 새롭게 설계해 봅니다. 내 설계에 의해서, 내 생각에 의해서 하루가 기쁘고 즐겁게 펼쳐지겠죠? 내 무의식 안에, 내 잠재의식 안에 행복한 기분, 기분 좋은 느낌 많이 많이 느껴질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그렇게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와 함께 서울 여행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